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9번 몬타뇨 선수의 명백한 득점 기회를 저지했기 때문에 경고 조치 후 부천팀의 페널티.
다음 영상.
전진우가 일단 공을 접었고 장민규 오른발이 들어와.
네.
예, 그 유승민 회장님, 이거 앞에 두 영상 페널티킥 줘야 됩니까, 안 됩니까?
예, 저는 뭐 축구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문진희 심판위원장님 21년, 22년 심판위원장 하셨고 또 지금 25년 다시 심판위원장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축구 심판계의 뭐 대통령으로까지 불리는데 저거 앞서 경기 페널티킥으로 이렇게 판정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까?
지금 현재 그 K1에는 12명의 주심이 있고요.
아니, 이게 묻는 말에 정확 거기에만 답변해 주세요.
예, 설명해 드릴게요.
판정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까, 저게?
다소 개인의 주관적인 생각에 따라서 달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죠.
네.
지금 심판위원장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오심이 날로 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두 건뿐만 아니고 오심이 연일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축구 경기, 프로 축구 K1 경기가 중앙 경기를 라운드로 하는데 한 라운드에 무려 4개가 오심으로 확정된 경우가 있다는 거죠. 오심으로 확정 안 된 경우에도 오심으로 볼 수 있는 경미한 거는 몇 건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오심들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축구 팬들이 심판들에 대한 불신, 불만이 지금 폭발 직전에 있다는 거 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한가한 소리 나옵니까? 그냥 탁구하신 유승민 회장까지도 이 정도 같으면 그냥 페널티킥으로 봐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수년간, 수십 년간 심판한 사람들 이게 애매한 상황이라는 겁니까? 지금 그따위 얘기가 나옵니까, 여기서?
애매한 상황이라 말씀드리지 않았고요. 저희 패널 회의에서는 이걸 오심으로 말씀드렸고 해당 심판은 주관적인 생각으로 봤다고 봤습니다.
자, 그런데 그 해당 심판 어떤 징계 받았습니까? 앞서 그 부천하고 충남 심판 어떤 징계 받았습니까?
올해
교육 후에 아무런 경기 배제 조치도 당하지 않았습니다. 엉뚱하게 그냥 해당 팀만 억울한 상황을 당한 겁니다. 그 뒤에 명백하게 발로 밟은 거기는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는 이 정도 같으면은 VAR 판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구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있으면 감독이 VAR 그 판독을 요청할 수 있는데 축구는 심판들이 뭐 진짜 이게 신성 불가침인지 심판 이외에는 그런 비디오 판독조차 못합니다. 오심해서 한번 구단을 죽이고 비디오 판독조차도 안 해가지고 두 번 죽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얼마나 좀 감독은 선수들은 억울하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당시에는 비디오 판독도 안 하고 항의한 감독한테 옐로우 카드를 줬습니다. 그 뒤에 상벌위원회를 열어가지고 그 감독이 워낙 억울하니까 페이스북에 심각한 내용도 아닙니다. 야, 말도 못하게 하고 페널티킥도 안 주고 비디오 판독도 안 하고 항의도 못하게 한다. 이 정도 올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상벌위원회는 K리그 연맹에서 하는 거고요. 저희는 심판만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이게 항의한 감독이 부당한 겁니까? 부당해서 제재금 300만 원이나 부과합니까? 누가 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형평성에 맞습니까? 심판은 잘못을 명백한 오류가 있는 그런 심판이 그 판정을 했는데 왜 그럼 감독은 이런 명백한 불공정한 판정에 대해서 입국 닫고 있어야 됩니까? 참아야 됩니까? 그런 식으로 심판위원장이 안이하게 제 식구 감싸게 하고 솜방망이 처벌하니까 이게 보면 오심이 줄어들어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작년하고 올해하고 오심 건수를 보면은 전체 28건에서 올해 79건으로 182%나 증가했습니다. K1 리그만 보더라도 작년에 8건이었는데 올해 34건으로 증가했습니다. 왜 증가했는지 아십니까? 심판위원회 제대로 심판의 역량 개선을 안 하고 축구 팬들이 워낙 오심이 많이 발생하니까 진짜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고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항의하고 그러니까 다시 이 부분에 대해서 재판정 그런 기회가 더 많이 확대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오심이 많이
예? 3분.
이런 데에 대해서 축구 팬들의 그런 한번 들끓는 여론 좀 보십시오. 징계 먹어야 될 심판들은 징계를 안 받고 오히려 엉뚱하게 그리고 감독들이 심판을 받고 이렇게 오심을 명백한 오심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징계가 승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는데도 보면은 한 경기 배제가 이게 대부분의 절반 가까이 차지합니다. 이러니까 개선이 안 되죠. 제대로 판정을 못하는 심판들, 반복한 심판들 아예 그 배제를 시키거나 강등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강등시킨 사람, 배제시킨 심판 최근 5년 동안 몇 명 있습니까?
최근 5년의 자료는 뭐 봐야 알겠지만요. 그 당해년도에는 지금 K1에서 K2로 강등해서 배정하고 있습니다.
퇴출시킨 심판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몇 명이 퇴출시켰습니까?
해마다 저희는 상위 빼고 20%씩 승강 승강을 하고 있습니다.
한술 더 뜨는 것은 심지어는 이게 지금 해설위원들이 모인 단체 SNS 방에다가 프로축구 그 자회사인 스카이스포츠 제작팀 PD가 해설위원들의 중계진들의 그런 심판 판정에 대한 코멘트를 자제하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입틀막 문자까지 보냅니다. 이런 횡포, 이런 수포 갑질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그 해설위원들이 축구에 대한 문외한들입니까? 영상까지 보면서 그대로 판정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도 이게 말도 안 되는 판정을 하니까 그게 중계에서 코멘트하는 거 가지고 그거 쫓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심판 판정에 대해서 아무도 토를 달지 말라는 겁니까? 그럼 잘해야죠. 판정을 잘해야지. 이런 일이 안 나와야죠.
예, 그 의원님 말씀대로 그 비단 뭐 특정 종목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종목에서 심판 판정에 대한 억울함을 많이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그 미래의 꿈을 포기할 정도로 심각한 후유증을 앓고 있어서 심지어 오늘 점심 때도 제가 모르는 번호로 그 충남의 무슨 뭐 종목 감독님한테 전화를 받으면서 굉장히 많은 그 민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한체육회 차원에서 이미 지시를 했고요. 제가 고강도 시스템을 만들어서 더 이상의 심판의 판정으로 인한 억울함이 없도록 최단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